여러분, 지금 이 순간 세계의 시선이 전혀 예상치 못한 한 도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외신들이 동시에 반복적으로 언급한 그 이름은 바로 경주입니다. 우리가 수학여행지로 혹은 불국사와 첨성대를 떠올리며 기억하던 바로 그 경주가 지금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을 중재할 수도 있는 협상 테이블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처음 이 뉴스를 들은 외신 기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하필 경주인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지금 세계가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 흐름의 중심에 한국이 어떻게 서게 되었는지 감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서로를 향해 희토류, 대두, 식용유, 소프트웨어, 입항세라는 무기를 던지는 동안 세계 경제의 흐름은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대한민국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이 우리 대두를 사지 않는 건 경제적 적대 행위다. 식용유 거래도 끊을 수 있다. 필요하면 백 퍼센트 관세 더 빨리 부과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 발언이 나온 직후 중국은 즉각 한국 기업을 겨냥했습니다. 한화오션 미국 자회사 다섯 곳이 공식 제재 명단에 올라갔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보가 아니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의 파편이 마침내 한국 기업에 직접 도달했다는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이 갈등의 불똥이 튄 한국을 피해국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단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전략의 중심. 미국과 중국이라는 거대한 두 축이 충돌하는 그 사이 한국이 그 틈을 관리하는 국가로 등장한 것입니다. 경주라는 도시는 그 상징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이야기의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과 데이터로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번 전쟁은 총도 탱크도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광물 하나, 곡물 하나, 식용유 한 병, 그리고 데이터 소프트웨어 한 줄 코드가 전쟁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를 통해 미국의 척추를 조이려 했고, 미국은 백 퍼센트 관세를 앞당기겠다는 선언으로 즉각 대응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대두 수입을 끊으며 미국 농가를 직접 흔들었고, 트럼프 정부는 식용유도 중국산은 필요 없다며 생활물가 영역까지 갈등을 확장했습니다. 그 와중에 중국은 한국의 한화오션 자회사 다섯 곳을 제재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제 한국도 전쟁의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크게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단순히 얻어맞는 국가가 아니라 이제는 공급망의 키를 쥔 나라, 즉 판을 깔 수 있는 나라로 재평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상징적인 장면이 바로 경주 APEC 정상회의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처음으로 한국 영토를 공식 회담 무대로 지정했으며 그들 사이에서 한국의 조정력과 입장이 전 세계 분석가들의 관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한국에게 다가오는 거대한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경제전쟁의 협상 무대로 경주가 선택됐습니다. 외신 기자들이 가장 먼저 던진 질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왜 서울이 아니라 경주인가? 왜 미국과 중국은 바로 그 도시에서 마주 앉으려 하는가? 경주는 겉으로 보면 관광도시입니다. 불국사, 첨성대, 신라시대의 고분들과 전통 문화유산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수학여행의 기억이 깃든 도시로 익숙합니다. 그러나 외교 무대에서 도시가 선택될 때는 단순한 이미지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경주를 선택한 것은 상징적인 메시지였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주변국이 아니라 아시아 무역 구조의 허브이며 공급망 전쟁의 조정자로 올라섰다. 그 메시지를 전 세계에 드러내기 위해 미국과 중국은 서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뿌리 상징 도시를 회담 장소로 올렸습니다. 한국의 과거를 상징하는 도시를 한국의 미래 지정학적 위치를 선언하는 무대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총과 군함이 아닌 단 한 줄의 통제 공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 발표. 그 짧은 문장은 마치 세계 경제의 신경을 정확히 끊는 수술 칼날처럼 시장을 갈랐습니다. 희토류는 단순한 자원이 아닙니다. 스마트폰의 초미세 진동 모터, 반도체 공정 세정 라인, 전기차 모터, 미사일 조준 시스템, 의료 로봇, 통신 위성에 이르기까지 현대산업의 신경계를 구성하는 필수 재료입니다. 다시 말해 희토류가 멈춘다는 것은 현대 문명이 천천히 마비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중국은 자신들이 전 세계 희토류 공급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쥐고 미국을 향해 이렇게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우리는 자원으로도 싸울 수 있다. 그러나 여기서 미국은 예상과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희토류 수출을 막아도 괜찮다. 결국 중국이 더 크게 타격받게 되어 있다. 이것은 중국의 허를 찌르는 발언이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은 지금 경기 침체의 한가운데 있다. 그들은 자원을 통제하며 협상을 유리하게 끌고 가려 하지만 그 행동은 오히려 세계가 중국 없는 공급망을 구축하게 만드는 계기를 만든다. 이 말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이미 호주, 베트남, 아프리카 자원국들과 희토류 대체 공급망 구축 협상을 진행 중이었고, 동시에 한국과 일본의 정제 및 가공 기술을 묶어 새로운 희토류 반도체 변환 벨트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등장합니다. 한국은 희토류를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다. 그런데 왜 공급망의 핵심으로 불리는가? 그 이유는 단 하나, 원석은 중국이 쥐고 있어도 그 원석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은 한국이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희토류를 쥐고 있어도 전 세계 반도체 공정의 핵심 미세 공정 라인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한국 기업의 손 위에 있습니다. 원석은 땅에서 나오지만 돈은 공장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공장은 한국에 있습니다. 세계 시장은 이렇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희토류를 막으면 한국의 반도체는 더 가치가 올라가는 것 아닌가? 희토류 전쟁은 한국에게 위기가 아니라 중국 자원 독점 탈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곧바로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전쟁의 무기는 이제 광물이 아니라 식량으로 바뀝니다. 중국이 미국산 대두 수입을 끊는 순간 전장은 갑자기 곡창지대, 농가, 그리고 사람들의 식탁 위로 옮겨갔습니다. 희토류라는 전략 광물이 전쟁의 첫 불씨였다면 대두, 즉 콩은 전쟁의 두 번째 무기로 등장했습니다. 사람들이 광물 이야기는 멀게 느껴도 식탁에 오르는 식용유와 두부, 사료, 빵, 초콜릿, 라면, 스프에 이르기까지 대두는 전 세계 식품 체인의 기본 단위입니다. 중국은 갑작스럽게 미국산 대두 수입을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자국 시장 보호였지만 그 진짜 의미는 훨씬 직접적이었습니다. 미국의 넓은 대두 농장들이 수확한 콩을 실은 수백 대의 트럭이 더 이상 갈 곳을 잃게 되었습니다. 선적을 기다리던 항구의 사일로는 꽉 차기 시작했고 농민들은 수확을 해도 저장할 곳이 없어 밭 옆에 임시 천막을 쳐놓고 그 안에 콩을 쏟아부어야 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충격적인 숫자가 등장합니다. 올해 미국 내 농장 파산 신청이 불과 상반기에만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농민들의 인터뷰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씨앗을 사기 위해 은행 대출을 받았다. 그러나 중국이 수입을 막는 순간 우리는 수확물조차 팔 수 없게 되었다. 이 전쟁은 농민들에게는 생존 전쟁이다. 중국은 의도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지지층이 몰려있는 중부 농업지역을 정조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트럼프 대통령이 분노에 찬 메시지를 다시 외쳤습니다. 중국이 미국산 대두를 사지 않는 것은 경제적 적대행위다. 필요하다면 우리는 식용유를 포함한 중국산 식품과 관련 수입을 전면 차단할 수 있다. 이 발언은 단지 감정적 대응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대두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식용유와 가공식품 수입 구조 전체를 다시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 중국산 식용유 대신 다른 국가의 식용유, 가공식품, 식품 패키징을 수입할 준비를 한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한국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미국이 중국산 대두와 식용유 수입을 끊겠다고 선언한 바로 그 시점, 한국의 식품 공장들은 조용히 라인 증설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대두 공급이 흔들리는 바로 그 타이밍에 씨제이의 수출 포트폴리오 보고서에는 북미 대형마트 채널 식품 패키징 확대라는 항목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대두가 막히면 라면과 한식 소스, 김치, 비건용 대체 단백질 식품이 빈틈을 메꾸게 됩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중국이 콩을 끊었을 때 미국은 한국의 라면 공장과 소스 공장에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위기처럼 보였던 대두 전쟁은 한국에게는 수출의 문이 열린 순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식용유라는 단어가 앞으로 전장을 뒤흔들 핵심 키워드가 됩니다. 트럼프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중국산 식용유? 우리는 필요 없다. 우리가 직접 만들거나 다른 나라와 거래하면 된다.
이제 다음 장은 식용유 전쟁입니다. 식용유 패키징 시장은 전쟁이 길어질수록 한국 브랜드의 진출 통로가 넓어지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쟁은 중국과 미국이 시작했지만 시장은 제삼국에게 기회를 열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계는 한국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테이블을 차리는 나라. 전쟁은 분명 위험이지만 준비된 국가에게 전쟁은 가장 빠른 성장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바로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며 소중히 기억하겠습니다.